오늘 영웅 사용 설명서 비올레토 비올레토 편이고 요즘 핫하죠? 일 스킬 공격력 감소가 있어요. 그리고 자신의 턴이 아닐 때 쓰면은 행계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집중 획득량이 두 개. 자, 근데 이거는 약간 그런 의미도 있어. 내가 속도를 조금 보정을 시켜주겠다. 일 스킬의 행동게이 증가가 있으니까. 그리고 소울번 쓰면은 공각이 백 퍼센트 증가하는데 효적은 백 퍼센트 증가 아니에요. 이거 이 턴 동안 공격력 감소. 그리고 이스 약화 효과를 두 개 해제를 하고 삼 턴 동안 간파를 발생시켜 생명력 십오 퍼센트 회복. 자신한테 추가 턴. 이 스킬은 사용법이 일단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일단은 그냥 내가 포션으로 써도 돼. 그게 일단 첫 번째. 그리고 두 번째는 이 버프로 쓰는 게 있어. 포션으로 해서 쓸 거면은 치명타 확률을 백 퍼센트 맞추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그게 왜 그러냐면 치명타 확률에 대해서 일단 말이 많아요. 팔십오 퍼센트 찍는 파랑 그리고 백 퍼센트 찍는 파가 있어. 보면. 근데 그거는 그거예요. 둘 다 맞는 말이야. 아, 근데 이거 스탯 손해보는 거 아니냐? 그 스탯마다 다른 거 하면 되지 않냐? 근데 이제 백 퍼센트는 그거야. 근데 비올레토 쓰다 보면은 본인이 맞으면 교열몽야 덕분에 공증이 걸리지 않냐? 근데 사과를 먹으면은 내 공증이 없어져가지고 데미지가 더 약해진다. 그게 맞는 말이에요. 내가 뭐 치명타 확률을 백 퍼센트 챙길 거다 할 거면은 저는 그거를 차라리 더 추천드리고 싶긴 해. 근데 이제 저는 여기서 수정을 안 하고 있는 이유는 흡혈 셋이 얼마 없어서 템 세팅하기가 조금 힘들어요. 그래 일단 이렇게 쓰고. 근데 뭐 둘 다 맞는 말이에요. 그 다음 삼스. 삼스는 집중 다섯 개 아니면은 쓰면 안 돼요. 웬만해서. 왜냐면 이게 쿨 타임이 안 돌고 있으면은 얘 회피 확률이 삼십오 퍼센트 증가를 합니다. 그리고 회피 시 일 스킬로 반격을 합니다. 그래가지고 얘가 삼 스킬을 써버리면은 반격이 안 나가요. 그래가지고 삼 스킬은 무조건 쿨 타임에 돌리면 안 돼. 자, 그 다음 템 세팅 답 정해져 있어요. 흡혈 세트 주십시오. 그리고 이제 자, 여기서도 또 두 가지 파가 있어요. 흡혈 면역파랑 흡혈 관통파가 있어. 그냥 면역 줘요. 면역 안 꼈다가 막, 어? 명감 걸리고 막 도발 걸리고 기절 걸리고 그러면 더 피곤해져요. 그래서 그냥 면역을 주시는 게 더 나아. 자, 그 다음에 또 말 많은 거. 비올레토는 기본 방어력이 낮아가지고 깡방이 좋다 라고 말이 있어요. 그게 사실이에요. 사실인데 저는 그래도 방퍼 추천드리고 싶어요. 이건 제가 설명을 할게요. 왜 그러냐면 저 연성으로 만들었어요. 연성으로 만들었어. 근데 이제 약간 아 이게 이거는 사람 심리인 것 같아. 제가 도저히 제 손으로 흡혈하고 깡방 반지를 만들 자신이 없는 거야. 아 왜냐면은 방포를 하면은 그래도 비올레토가 아니어도 다른 애 주면 되거든요. 강화했을 때. 근데 이게 제가 그 야수의 심장이 안 돼. 내가 도저히 이거 깡방 반지를 못 하겠는 거야. 그리고 차이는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. 제가 이거는 보여드릴게요. 얘 기본 방어력이 사백칠십삼이에요. 그럼 어떻게 한다? 사백칠십삼 곱하기 아까 방어력 영 점 육오죠? 하면은 삼백칠이 나와. 근데 우리 깡방이 몇이죠? 깡방은 삼백십오잖아. 맞나? 맞지 않나? 삼백십이네. 삼백십이네요. 깡방. 보이죠? 사백칠십삼 곱하기 영 점 육오, 육십오 퍼센트로 증가하는 수치가 삼백칠. 근데 깡방은 삼백십이죠. 자, 그럼 뭐다? 차라리 어? 아니, 나, 아니, 저는 근데 아니요, 저는 그냥 극한의 이득을 볼 거예요. 그런 거 아니면 그냥 방포를 주는 게 편하다. 삼백십이나 삼백칠이나. 그리고 그런 말이 있었죠 아까. 아니 근데 생명력은 안 챙겨요? 아니 방어력을 왜 챙기죠? 라고 할 수 있는데 빗나간 거를 덜 아프게 맞을 수 있어요. 그냥 그것 때문에 그래요. 생명력을 올려봤자 어차피 흡혈량은 정해져 있어요. 내가 피가 만 구천이고 생명력이 아니 방어력이 이제 천이에요. 그래 상대한테 맞았어. 천이 달았어요. 그 다음에 반격을 해가지고 막 천오백을 흡혈을 했어. 근데 내가 방어력을 더 올렸어요. 그러면 천 단 다음에 천오백 흡혈할 거를 한 팔백 단 다음에 천오백 흡혈해가지고 흡혈량을 더 이득을 볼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방어력은 조금 더 챙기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또 이제 그런 말이 많죠. 속도를 어느 정도 챙겨야 될지 모르겠다. 저는 일단 그래도 속도 어느 정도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아니 그래 비올레토가 아니 근데 어차피 비올레토 피하면서 일 스킬 해가지고 그거로 반격해가지고 행동게이지 증가하면 되지 않냐 그럴 수 있는데, 그러다가 한 대 맞아보면은 좀 그래. 그게 또 맞아가지고 기절 걸리면은 그게 또 바보가 될 수 있고, 그리고 속도가 빠르다는 거는 결국은 비올레토가 턴을 잡을 수 있고, 그러면 이제 비올레토가 일 스킬이던 흡혈을 더 할 수 있어요. 내 마음대로. 그리고 속도가 빠르다는 거는 내가 턴을 더 많이 잡으니까 소울번도 그만큼 더 많이 모일 수 있고, 그래서 저는 그래도 속도를 조금 더 챙겨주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래서 한 진짜 최소 백육십 이상. 제가 웬만해서 이런 커트 라인 수치 잘 말 안 하거든요. 제가 느린 비올레토도 써봤고 어, 속도 이렇게 챙긴 비올레토 써봤는데 이게 맞는 것 같아 개인적으로. 그 다음 아티팩트. 아티팩트는 이제 뭐 두 가지가 있을 거예요. 무위의 인도자냐 아니면 교열몽이냐 그건데 무조건 교열몽이야. 왜냐면은 무위의 인도자 당연히 체력 없어지면은 데미지 세는 거 있지. 근데 얘는 공증을 본인이 스스로 챙길 수가 있어요. 이거를 끼면은. 그러면은 결국 공증 걸린 비올레토가 무위보다 더 센 건 사실이야. 공버퍼는 당연히 오십 퍼센트 증가하거든. 모탈이요? 모탈도 나쁘진 않은데 공증 있는 거랑 없는 거 차이가 되게 커요. 보랏빛 탈리스만은 흡혈량이 아니 그 회피 확률이 십 퍼센트가 더 높아. 그게 장점이죠. 근데 두 번째는 결국은 본인이 턴을 잡아야 돼요. 근데 우리 비올레토를 막 속도 이백 이상 챙기지는 않잖아. 그러면은 본인 턴이 오기 전에 회피가 삼십오 퍼센트밖에 없어요. 그 사이에 얘가 죽을 수도 있어. 좀 위험하기도 해요 그거는. 물속인데 잘 안 죽지 않냐? 자, 그 말 하려고 했어요. 안 그래요 지금. 자, 비올레토가 사기라는 말 진짜 많이 하잖아요. 근데 그게 왜 그러냐면 상대방의 물속성이 많을 때 꺼내서 그래요. 그러니까 이제 상대 봐봐. 요즘 물속성 쓰는 애들 뭐 램, 헤로나, 히사 있어. 자, 요즘 상대방 뭐 기사단전이던 실레나던 딱 픽 보이면은 눈 돌아간 다음에 픽한 애가 비올레토야. 야, 너 헤로나야? 아니, 야, 너 램이야? 너 히사야? 그럴 때 이제 무조건 골라요. 이게 왜 그러냐면 역속성이면 빗나갈 확률이 오십 퍼센트. 근데 얘는 교열몽야 기준으로 오십오 퍼센트. 그러면은 백오 퍼센트입니다. 무조건 피해요 물속성. 이 메커니즘으로 상대방 이제 기사단전 할 때, 그럴 때 상대방이 비올레토가 있다? 그러면 크라우 하나 데려가봐요. 이거는 기사단전 꿀팁이에요. 상대 기사단전 방덱에 크라우 있으면은, 아니 비올레토 있으면은 크라우 데려가면은 비올레토가 크라우 바락이라서 크라우밖에 안 때려요. 그러면은 말탈각이 너무 이쁘게 나와. 요즘 어떻게 가냐면 우리 그런 말 있잖아. 어떤 캐릭이 나와도 걔가 디버프를 들고 있다. 그러면 뭐다? 승라토 카운터다. 어떤 캐릭터가 나와도 걔가 암속성이다? 그러면 누렁이 카운터다. 어떤 물속성이 나와도 걔는 결국 비올레토 카운터다. 이런 식으로 약간 좀 카운터 개념을 만드는 것 같아. 이거는 에픽세븐이. 내가 비올레토가 막 정말 사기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은 평소에 물속성을 많이 쓰는 것도 있을 것 같아. 반대로 이제 그런 말 있어요. 아 근데 비올레토 상대하기 쉽던데요? 그러시는 분들은 막 보통 막 샬롯, 판테네 이런 애들 많이 써. 그래서 그거는 이제 약간 픽의 차이. 물론 어 얘네들도 비올레토가 이제 다 피하면은 답이 없긴 해요. 그 정도로 비올레토가 사기인 것도 있고. 비올레토를 내가 고를 거면은 선픽 상관없어요. 대신 카운터를 많이 맞을 수 있어요. 대표적으로 아까 말했던 것처럼 테네브리아 반격이 안 되니까. 그리고 아니면은 막 샬롯. 근데 이제 그럴 거야. 아니 근데 역속도 아닌데 왜 얘를 가져가냐. 그게 왜 그러냐면 얘가 때렸는데 얘가 이제 피했어요. 그래도 얘가 반격으로 샬롯을 때렸어. 샬롯이 빗나갈 확률이 오십 퍼센트는 있어. 그렇게 쓰시면 돼. 그리고 똑같이 캐럿. 그냥 이제 비올레토가 딱 때렸는데 얘한테 화상이 걸려. 반격을 했다가. 그리고 이론상으로 최강 카운터 설국의 솔리타리아. 근데 얘가 집중을 안 쌓이게. 근데 그냥 그게 끝이야. 그러다가 결국 얘가 일 스킬을 하면 광역을 때려요. 비올레토를 때리게 되겠지. 괜히 때렸다가 반격을 맞아. 그래서 이론상으로는 카운터인데 추천은 잘 안 한다. 비올레토가 반격 때리면서 얘가 맞아 죽어요. 저거는. 이제 그 다음 비올레토랑 잘 어울리는 영웅 없습니다. 그냥 혼자서도 잘 놀아요. 내가 누구를 고르던 얘랑 조합 잘 안 어울려. 뭐 서포트는 해줄 수 있지. 근데 다른 영웅만큼 시너지가 나오진 않아요. 특징이 그거예요. 어떤 조합에 들어가도 섞일 수 있어. 아, 암카? 그러네. 그나마 암카. 암카랑 같이 쓰면은 전용 장비 낀 확률로 이십 퍼센트가 더 증가하거든요. 얘가 원래 십오 퍼센트고 전장 끼면 이십 퍼센트. 칠십 퍼센트에서 최대 칠십오 퍼센트. 근데 결국은 확률 싸움이에요. 아, 제가 또 말 안 했다. 그 다음 비올레토, 비올레토 때문에 제세가 많이 나와. 딜제세 해가지고 얘가 공퍼 낀 다음에 상대 비올레토 나오면 얘 그냥 잡아버리는 거예요. 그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. 비올레토는 결국 잘 피하냐 못 피하냐 차이인 것 같아요. 내가 어떤 카운터를 골라도 비올레토가 다 피해. 그러면 지지. 아, 맞아요. 그것도 있어요. 드립에 심키세가 맞추면 쿨 밀려가지고 반격을 안 해요. 근데 그것도 결국 뭐다? 맞췄을 때 가정하에요.
고통스럽군. 저와 함께 하실 준비는 되었습니까?
나아세실, 에밀리아?
待っててくれたの？レマがお相手します。
에밀리아 되게 다들 너무 좋아하네.
이곳에만이요.
이렇게 하면은 환테네 같은 거 고르고 싶거든요. 얘 잡고 싶으면. 근데 얘 때문에 조금 거슬릴 수도 있고.
약한 것은 사라질 뿐이지.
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.
천재가 어떤 건지 보여주지.
아니,
자, 빼지 말고 덤벼봐.
나 막픽 팬이야. 저는 광화주만 잡으면 되죠. 이러면
항복하지 그래?
둘 중에 하나 밴해야지. 그나마 뭐 승라토? 승라토 밴하고 비올레토는 맞춘다. 그런 마인드로 해도 되고. 근데 또 광화주가 램을 잡지 않으면 딴 애가 하나 남아버려요. 승라토. 이거는 승라토 밴 안 하면은 상대 절대 못 이겨요. 게임. 무조건 승라토를 밴해야 돼 저거.
저랑 같이 놀래요?
근데 다 면역 있었으면은 그래도 면역 있을 때 딱 격폭 해볼만 했는데.
환상 속에서 눈물 흘리고 슬픔에 휩싸일 때까지.
정화주 상, 상,
そろそろ始めましょうか。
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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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쿵 하고 당 하고 저거 보고 폴리스가
이 몸의 힘을 보여주지.
아이들이 도와줄 거예요.
또 반응을 하고
속임수는 없답니다.
꼬록 하고 <laughs> 진짜. 아 잠깐만. 야 이거 램은 갔어요.
どうして見つめてくるの？
어 솔직히 램은 갔고
精霊術の使い手をなめないこと。あれ、ヒュー
내 자리를 되찾겠다.
내 자리를 되찾겠다.
날 가로막다니!
램?
재가 되어 사라져라!
어, 램은 갔고 이러면 음.
저를 온전히 믿진 마십시오. 과거도 미련도 망설임
근데 이거 아 비올레토가 일 잘해야 되는데 대신
이걸로 모두 끊어내겠다.
이러면
내 얼굴 말고 검을 보라고.
일단 스킬 아껴두고 껍질 까놔요.
도전인가? 받아주지. 후회하지 않을 텐가?
マ。今なら許してあげるから。頑張ってみるわ。
마무리해볼까?
강한 자만이 멜즈렉을 다스린다.
폴리티스부터 먼저 잡는 게 낫지 않나 이건?
불태우자!
처리하지.
비키지 않으면 죽는다.
근데 이것도 얘가 맞으면 저 위험해요. 얘도
손을 잡는 건 지금뿐입니다.
待っててくれたの？
날 보고 넋이 나갔군.
치명타 안 떴네. 이래서 치확을 백 퍼센트 맞추는 게 좋아. 근데 어차피 지금 공증 없어.
크로켓 대신 카드놀이는 어때요?
어? 공증 걸어줬죠?
<laughs> 재밌네.
라이브 방송이요? 저도 몰라요. <laughs> 아니 그 어?
내 자리를 되찾겠다.
아직 방송 시작도 안 했는데 방송 내용을 저한테 여쭤보시면 저도 모릅니다.
이것이야말로 모든 것을 태울 광염이다!
야 이거 맞으면 근데 되게 위험해요. 이러면은 상대 꼬였죠 이제?
가볼까요? 죽음이 깃든 땅으로.
도발? 아이 도발은
もうすぐ終わりかしら。
마무리해볼까?
얘는 포션이에요 저한테. 얘는 포션이야. 그래도 오백삼십사 달고 천삼.
날아가는 게 카드만은 아닐 텐데.
괜찮아 괜찮아.
천백.
약한 것은 사라질 뿐이지.
꿀비율 카운터요?
야!
있긴 있어요. 보면은 뭐 이론상으로. 근데 그 역할군을 잘 못 해낼 뿐이고, 막 솔리타리아나 막 완다나, 근데 그런 애들 잘 안 쓰긴 해.
どうし てそんな に見つめてくるの？困った子にはお仕置きね。おと なしくしてね。
그래서 그나마 비비려고 하는 게 그거 결, 결, 결속의 상징 샬롯.
손을 잡는 건 지금뿐입니다. 당신의 긍지를 부숴드리죠. 저랑 같이 놀래요?
얘는 포션이죠. 그리고
영웅의 실력을 보여주지. 어떻게 처리해줄까?
나도 포션 먹어.
내 도움이 필요하지?
그리고 얘도 문제인데 얘가 쉴드를 씌워주니까 해둡시다.
허무하게 지난 인생. 잘 가라.
待っててくれたの？
열광 유베리우스. 아 근데 이것도 진짜 얘 거 맞으면 위험해요.
강한 자만이 말지렉을 다스린다.
그치, 공각 까비.
자!
야 아프네.
저와 함께 하실 준비는 되었습니까?
이거 빗나가면, 아, 씨. 아, 딱 빗나가면 얘한테 삼스 딱 쓰면 되는데.
제가 바로 앨리스랍니다. 제가 만든 동화는 아주 잔혹하고 아름다울 거예요.
이거 소울번 모아서 추가 턴으로 잡으려는 것 같아요, 제가 보기에. 지금
크로켓 대신 카드놀이는 어때요?
今なら許してあげるから。
이거 맞으면 져요. 이거 맞으면 지고 피하면 이겨. 제가 공증 걸어야죠.
精霊の加護。
비키지 않으면 죽는다.
이거 맞으면 져.
건방진 놈들 일격에 태워주마.
제발 풀비율 팅 삭삭 들어와.
どうしてそんなに見つめてくるの？
너 쿨이잖아. 팅 삭삭 들어와. 너, 너 물속성이잖아.
재밌네.
들어와. 팅 삭삭. 그리고
자, 빼지 말고 덤벼봐.
마무리.
심장을 꿰뚫어주지.
이 정도로 비올레토는 신입니다. 아무튼 비올레토 사용 설명서 여기까지.